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배철수의 음악캠프로 오랜만에 한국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였습니다. 배철수의 음악캠프는 올해 삼십 주년을 맞이한 방송으로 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데요. 이에 디제이가 가요계의 큰 대선배이다 보니 혹여 경직된 분위기일까 우려도 됐지만 그들의 센스는 또 한 번 방탄소년단을 빛나게 했습니다. 특히나 감탄을 받고 있는 형라인의 사회생활 센스에 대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제이는 방탄소년단에게 마스크를 벗으라고 말하면서 잘생긴 얼굴을 감추고 있으니 불편하죠? 라는 가벼운 칭찬으로 어색한 분위기를 가볍게 만들려고 했는데요. 진은 얼굴이 빨개지면서도 이렇게 받습니다. 너무 불편하죠. 제 잘생긴 얼굴은 세상에 널리 널리 퍼뜨려야 되는데 말이죠. 또 디제이는 잘생겼단 말을 한 이후 과묵하게 있는 것 아니냐는 농담 어린 질문을 했는데요. 진은 이것도 유쾌하게 잘 받습니다. 그 정말 실례되는 발언이지만 그 못 보신 거여가지고 아 계속 반대편 보고 계셔가지고 아마 못 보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사람 시선은 한쪽밖에 못 보니까. 그 어떤 말도 재미있게 받을 수 있는 센스가 있는 진이었습니다. 디제이와 멤버들이 하나 두 개씩 멘트를 하면 반응하는 데 선수입니다. 또 제이홉이 영향을 받았던 아티스트로 배철수 선배님을 꼽자 다들 웃고 박수를 치는 와중에 슈가는 말을 더합니다. 송골매 아니었냐고, 우리 시절엔 송골매였잖아 라고요. 그래서 이후 또 송골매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 있었는데요. 또한 자신의 솔로곡 섀도우를 언급하며 bts 특집으로 내일 틀어주시는 거 아니냐 라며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까지 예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주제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게 한 리액션과 센스를 갖춘 슈가였습니다. 많은 해외 매체들과의 인터뷰로 돌발 질문에도 대처 감각이 탁월한 알엠인데요. 카디비의 노래가 별거 아니라는 디제이의 말에 알엠은 바로 웃으면서도 저의 의견이 아닙니다 라고 대처합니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인터뷰를 잘못했다간 큰일 날 수도 있겠다는 말에 아이 아닙니다. 다 좋으신 분들이에요 라며 응답하는데요. 그래미가 보수적이며 저 같은 속된 말로 꼰대들이 많아서 새로운 트렌드에 확 빠지기에는 힘들다라는 디제이의 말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라면서 포용까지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알엠은 이날 이천십오 년 디제이와의 전화통화를 옆에서 들었다 라는 아주 사소한 인연까지 챙겼는데요. 리더적인 센스가 잘 묻어나오는 알엠이었습니다.
음악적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아티스트를 묻는 질문에 앞서 네 명의 멤버들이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꼽고 에픽하이와 나스를 꼽던 중 마지막으로 답한 제이홉이 말했습니다. 저는 배철수 선배님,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배철수 선배님을 좋아했던 아버지의 얘기까지 이어집니다. 송골매의 빗물을 좋아했다는 구체적인 답변을 하는데요. 음악적 대선배님을 대하는 제이홉의 답변에서 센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한 수 배우고 싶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